네, 이번 순서는 잡지 속의 최신 육아 정보를 알아보는 시간, 육아 트렌드 핫이슈입니다.
네.
오늘은 주제가 굉장히 흥미롭던데요.
네, 유명인 부모의 남다른 엄마력, 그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노하우를 맘앤앙팡의 이은성 기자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간지 맘앤앙팡의 이은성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공한 사람을 만드는 엄마력이라는 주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엄마력이라는 게 이제 요즘에는 엄마가 된다는 것의 정의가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머님은 가슴 찢어진 사랑의 매를 들기도 하고, 어떤 어머니는 이제 무뚝뚝하지만 묵묵히 자식을 응원하는 어머님들도 있죠. 그래서 많은 어머님들이 어떤 엄마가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그 고민을 이제 조금 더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제 그 가이드를 성공한 이제 유명한 사람들의 어머님의 사례를 들어서 그런 좀 가이드를 해드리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른바 이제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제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아이의 재능을 일찍 발견한 부모님들은 이제 적극적으로 도와줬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분의 이제 사례를 좀 들어드릴게요. 이번에 이제 가장 최근에 동계올림픽에서 이제 쇼트트랙 500m 은메달, 그 다음에 5000m 계주에서 은메달 획득한 성시백 선수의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에 이제 쇼트트랙을 시작하게 된 게 어머님의 제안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몸이 약한 아들을 위해서 이제 일주일에 2번씩 스케이트 수업을 듣게 했다고 하는데요. 성시백 선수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매일 아침에 성시백 선수를 이제 꼭 안아줬다는 그런 게 이제 성시백 선수가 꼽는 그런 어머님한테 배운 그런 장점으로 꼽고 있는데요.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머님이 이렇게 꼭 스킨십을 해줄 때마다 성시백 선수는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가대표 선발대회에서 떨어졌을 때도 어머님이 이제 울고 있는 성시백 선수한테 가서 이제 조용히 이런 작은 나무가 큰 나무가 될 때 비도 맞고 폭풍도 맞는다. 그래야 더 뿌리가 단단해진다. 이런 식으로 이제 격려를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성시백 선수 어머님의 이제 교육 원칙은 아이의 감정 컨트롤을 도와준다. 또 아이가 하고 싶은 것을 지원해준다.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김연아 선수, 말이 필요 없는 이제 스타죠. 김연아 선수 어머님의 경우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김연아 선수도 이제 어렸을 때 스케이트 선수도 꿈이었고 가수도 꿈이었고 이제 여러 가지 꿈을 꿨는데, 그럴 때 이제 보통의 엄마들이 어린애니까 여러 가지 꿈 꾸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김연아 선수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달랐던 게, 어떤 한 가지 뚜렷한 꿈을 꿀 수 있도록 이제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스케이트를 시작할 때 이제 당시 최고 선수였던 미셀 칸 네, 비디오를 매일 사서 보여줬던 것으로도 유명하고요. 이제 코치처럼 매일같이 이제 이론을 공부를 하고 김연아 선수가 어떻게 하면 넘어지지 않는지 이런 것들 지도했던 것으로도 유명하고요. 김연아 선수의 어머님이 강연에서 했던 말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꿈은 아이의 몫이다. 엄마는 안내자다. 꿈으로 가는 길목의 안내자. 아이가 외롭지 않게 불을 밝혀주는 사람. 엄마는 그것으로 충분하다. 요 말이 김연아 선수 어머님의 이제 교육 원칙을 대변해주고 있는 대표적인 말인 것 같습니다. 운동선수들도 그렇지만 유명한 예술가를 만든 부모님들도 적지 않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정트리오의 경우를 예를 들 수 있는데요. 정트리오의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제 강점기 말에 이제 칠남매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고등학교 교사를 포기를 하고 시장에서 이제 장국밥 장사를 해왔을 정도로 이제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환경에서도 이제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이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어머님이 피아노를 가르치셨는데요. 사실 지금도 이제 피아노가 고가이긴 하지만 당시에는 이제 더 고가였었죠. 두말할 필요도 없이. 네, 처음에는 이제 그런 환경에서도 어머님이 이제 처음에 피아노를 빌렸다가 결국 악착같이 돈을 벌어서 피아노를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르쳐 보니까 이제 자녀들이 소질과 재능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 실력 있는 선생님을 찾아가서 레슨을 부탁할 정도로 열성을 보이셨고요. 피난길에서도 이제 피아노를 싣고 갈 정도로 그렇게 또 열성을 보이셨고요. 전쟁이 끝나고 돌아와서도 피아노 레슨은 쉬지 않고 받았다고 합니다. 정트리오 어머님의 교육 원칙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의 선택을 존중하라는 것과 그 다음에 아이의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라. 그러니까 아이의 재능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사례들을 보면요. 평상시 이제 엄마 아빠의 말과 행동이 자녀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요거 엄마력과 관련해서 이제 저희 맘앤앙팡에서 또 이색적인 취재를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국민 MC죠. 대한민국 이제 예능 프로그램을 평정하고 있는 유재석 씨와 강호동 씨가 이제 어린 시절에 어떤 교육을 엄마 아빠에게 어떤 교육을 받았을까를 이제 전문가들과 한번 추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강호동 씨의 경우에는 이제 우선 이제 패널이랑 뭐 방청객은 물론 시청자까지 휘어잡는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의 약점을 끌어안는 포용력도 겸비를 하고 있고요. 요런 이제 강호동 씨의 특징으로 미뤄봐서 어렸을 때 이제 엄마 아빠가 올바른 위계 질서가 몸에 배도록 가르쳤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위계 질서란 이제 윗사람을 무조건 따르고 아랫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그런 것이 위계 질서가 아니라요. 윗사람을 존중하고 아랫사람을 아끼는 것이 올바른 위계 질서라고 할 수 있겠죠. 부모님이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이제 몸에 배도록 가르쳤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재능을 굉장히 강호동 씨의 재능을 부모님이 이제 믿고 신뢰를 해줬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서 이제 씨름판에서도 이제 연예계에서도 최고의 자리에 올랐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런 재능과 자신감은 부모의 신뢰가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에 유재석 씨 같은 경우에 이제 누구보다 친절한 연예인으로 꼭 평가를 받고 있잖아요. 뭐 개그맨들이 소위 즐겨 쓰는 이제 비난 개그도 찾아보기 어렵고 다른 출연자들의 장점을 살려주면서 이제 더불어 성장하도록 돕는 그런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이제 평가됐는데요. 유재석 씨의 이런 특징으로 미루어 보아서 이제 부모님이 어렸을 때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하면서 그렇게 키웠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잘못하더라도 결과만을 보고 꾸짖기보다는 그런 행동을 한 이유를 살펴봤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아빠는 엄하게, 엄마는 관대하게 이런 이제 부모가 그런 역할을 하셨을 가능성이 좀 높은데요. 부모 중 한 사람이 엄하고 한 사람은 관대한 이런 육아법은 아이에게 이제 부모의 뜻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법을 깨우치게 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아이의 생각을 존중하는 대화법 인데요. 유재석 씨는 이제 경청하는 자세를 타고나기도 했지만 이제 평소 부모의 행동과 언행, 육아법의 그런 면들을 이제 완성시켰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권위적으로 이제 명령만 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이제 경청하는 유재석 씨처럼 이제 경청하는 습관을 기르기 어렵고요. 지시하는 것에만 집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면 이제 아이의 생각을 존중하고 대화로 이끈 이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뭐 일부가 아닌 전체를 아우르는 힘을 갖게 되고 뭐 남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법, 함부로 말하지 않는 법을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뭐 김연아 선수부터 해서 뭐 대한민국 대표 예능 MC들까지 해서 유명인들의 이제 엄마력, 그 부모님들의 이제 교육 원칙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어떤 것이 옳다 하는 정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엄마들 이제 사례를 봐서 나에게 어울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내가 어떤 엄마가 될 것인지는 이제 시청자분들의 몫인 것 같고요. 지금부터라도 이제 어떤 엄마가 될 것인지 많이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